바우처 주는 거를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발급을 받아도 이 바우처가 내 생활 패턴이랑 맞지 않는다거나 혹은 내가 쓰는 소비 패턴보다 훨씬 위쪽에 있는 바우처들이라면 아무 쓸모 없습니다.
음. 의미가 없죠.
그냥 종이인 거잖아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가계비 현황을 꼭 봐주시고요. 터무니없는 프리미엄 카드 발급하시는 건 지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네. 카드 결제일, 아까 통장일 얘기도 했습니다만 이게 중요한 게 어, 얼마 만에 <laughs> 월급을 포함한 소득 대부분이 빠져나가느냐 이게 결정되는 거기 때문에 카드 결제일 정하는 팁은 뭡니까?
네. 네. 아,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단 십사 일이 가장 좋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네, 이십사 일이 왜 좋냐면요.
예.
다만 주의하실 거는 일부 한두 개의 카드사들은 십삼 일 혹은 십오 일이라는 거 주의를 해주시면 카드사 홈페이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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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게 좋은 게 우리가 카드 사용한 게 십사 일로 맞춰놓으면 일 일부터 말일에 대한 비용을 결제할 수 있습니다.
예. 음. 아.
예를 들어 제가 이월 십사 일에 카드값을 결제를 합니다.
예.
그러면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에 대한 비용을 결제를 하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많이 설정하시는 게 급여일이 있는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에 많이 설정을 하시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그렇게 되면 지난달 중순부터 이번 달 중순에 대한 카드값을 결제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가계부 쓰는 것과도 맞지 않고요.
음.
그리고 전월 실적 산정하는 것 역시 일일부터 말일이기 때문에 이게 어긋나서 자칫 헷갈려서 오히려 과소비를 부를 수 있습니다.
아. 음. 그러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다 일치를 시키기 위한 숫자는 십사 일.
사 일이다.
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공부하신 거예요.
아유, 알려드리기 위해서 공부해야죠.
경험으로. <laughs> 예.
<laughs>
어, 결제와 관련해서 혜택들도 상당히 많던데 현장 할인, 청구 할인, 환급 할인.
네.
이건 저도 봐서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던데 어떤 차이들이 있습니까?
일단 현장 할인은 지금은 참 많이 사라졌습니다.
사라졌죠. 예.
그래서 정말 예를 들어 오천 원짜리를 결제했는데 십 퍼센트 할인이라고 하면 오백 원이 바로 빠지고 사천오백 원 결제하는 게 현장 할인이고요.
음. 예.
지금은 거의 사라져서 놀이공원 등 특수한 경우에만 혜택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가장 많이 적용되는 거는 청구 할인이랑 환급 할인인데요.
예.
청구 할인은 나의 카드 결제일에 그 할인된 금액만큼 뺀 상태로 우리가 결제를 하는 거고요.
예.
환급 할인은 일단 결제는 합니다.
예.
그리고 나서 나중에 우리가 흔히 캐시백이라고 부르는 형태잖아요.
캐시백. 아.
그래서 나중에 결제 계좌로 돈을 꽂아주는 형태입니다. 뭐 어느 것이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뭐 이것을 좀 구분을 한다면 이거 뭐야?
음. 네.
나 혜택 왜 못 받았지?
음.
라고 깜짝 놀라시는 일은 없을 수 있겠죠.
엠지세대가 요즘 짠테크라 그래서 굉장히 기발한 신용카드 포인트 활용법들 제시하던데 이게 잘 활용하지 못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거든요. 이게 제대로 활용할 방법 없습니까?
맞아요. 아, 우리가 사실 저 이거에 대해서 해드릴 말 정말 뭐 한 시간도 이거에 대해서 할 수 있지만, 네, 하지만 가장 간단하게 가장 강력한 방법, 어카운트 인포라는 홈페이지 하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렇죠. 워낙 많죠. 예. 예. 네. 예.
네, 금융결제원 주도로 운영하고 있는 홈페이지라서 안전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예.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뭡니까? 캐시, 현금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포인트 쌓인 거를 이 어카운트 인포라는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카드에 대해서 포인트 얼만지 바로 확인하시고요.
음. 현금으로도 바꿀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예.
바로 전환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좋고 심플하고 제일 <laughs> 최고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지난주 금요일에 저희 원탁의 기자들에서 이 어카운트 인포 활용하는 법 말씀드렸는데요.
오! 네.
저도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쏠쏠합니다.
맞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신용카드 쓰면서, 어, 워낙 이제 노하우가 많으시니까 이것만큼은 주의해라.
네.
뭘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지양해야 될 거 바로 카드 리볼빙입니다. 카드 리볼빙 특히나 우리가 마케팅 문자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뭐 이거 가입한다거나 사용하면은 선물 드린다 이런 마케팅 문자 많이 받는데요.
예. 예.
카드 리볼빙은 뭐 물론 우리가 연체하는 것보다는 낫습니다만 이걸 사용하는 순간부터 또 어마어마한 수수료도 물어야 되고요.
예. 예.
장기 활용했을 때에는 신용점수도 정말 걷잡을 수 없이 떨어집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카드 리볼빙 괜히 문자 오고 마케팅 권유를 받는다고 해서 와 이거 굉장히 간편한 서비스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그때그때 결제하시고 최대한 이 카드 리볼빙은 사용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예. 음. 단순히 뒤로 미루는 게 아니라 치러야 될 대가가 워낙 많아서 위험한 금융 서비스입니다.
맞습니다.
자, 선의의 금융 크리에이터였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경제상식 퀴즈 정답 알려드리겠습니다. 독일입니다. 독일이 지난 이십 년간 경제 규모가 두 배 가까이 커졌는데 일본은 제자리 걸음이어서 지금 일본을 추월하기 직전입니다. 인도도 어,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어, 일본을 추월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죠. 전체적인 어떤 경제의 판도를 이해하시라는 뜻에서 드린 문제였고요. 자, 일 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뉴스 듣고 이 부로 다시 찾아뵐 텐데요. 어, 개미스쿨 개인 투자자들을 위한 위안과 어, 투자 전략 제시의 시간입니다. 김학균 센터장과 함께 이번 주 우리와 글로벌 경제 금융 이슈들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열 시 오 분 이 부에서 다시 뵙죠.
케이비에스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
한국장애인개발원 정책연구부 자립지원연구팀 연구원 이수연입니다. 한국장애인개발원에서는 장애 정도가 심한 장애인의 재난 대응 능력 향상을 위해 재난안전 가이드북 개정판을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이 가이드북에는 사회 재난과 자연재난의 대응 방법부터 가정 내 안전실태 체크리스트, 보호자를 위한 행동수칙 등이 담겨 있습니다. 불이 났을 때 장애인은 대피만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청각장애나 일부 지체장애인, 신체 내부기관 장애인 등은 화재를 진압할 수도 있습니다. 이 가이드북이 장애 인식 개선에도 도움이 되길 희망합니다.
장애 인식 개선 캠페인 케이비에스 라디오와 함께합니다. 케이비에스 오십팔 분 날씨.
찬바람이 불면서 반짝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아침에 서울이 영하 일 점 오 도, 광주 영하 일 점 이 도 등 전국 대부분 지역이 영하권으로 떨어져 어제 아침보다 사 도에서 크게는 십 도나 낮았습니다. 낮에도 춥겠는데요. 서울 이 도, 대전 오 도, 대구 칠 도, 부산, 제주 십 도 등으로 어제보다 삼 도에서 팔 도 정도 낮겠고요. 강한 찬바람에 체감 온도는 더 떨어지겠습니다. 그래도 강한 바람에 미세먼지가 모두 날아가면서 공기는 깨끗해졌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가 전국적으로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제주도와 일부 전남 해안에는 지금 강풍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까지 이 지역에는 순간풍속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의 돌풍이 부는 곳이 있겠고요. 그 밖에 내륙에도 종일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는 서울이 영하 육 도, 부산 영하 삼 도까지 떨어지면서 오늘보다 더 추워지겠습니다. 그래도 이번 주에는 길게 가지 않겠고요. 모레 낮부터 차츰 풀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주 하늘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시 대기가 점점 더 건조해지니까요. 각별히 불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은 영 점 오 도, 습도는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케이비에스 오십팔 분 날씨 송소진입니다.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 케이비에스가 열 시를 알려드립니다. 에이엠 칠백십이 킬로헤르츠, 에프엠 구십칠 점 삼 메가헤르츠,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입니다. 에이치엘케이엘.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열 시 뉴스입니다.